여러분 이거 귀엽죠? 제가 그래도 일주일 동안, 동안 살 제 집이어서 이렇게 <laughs> 공룡 한 마리를 데리고 왔습니다. 그리고요, 여기가 view가 이뻐요. 칠 층인데 와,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렇게 지금 아침 일곱 시 정도 됐는데요. 저녁 view도 너무 이쁘고, 짠. 저 건물이 뭐 한 이삼십 년째 이렇게 방치된 약간 폐가, 폐 건물 뭐 이러, 이렇다고 합니다. 짠, 감자바우에 왔습니다. 짠, 옹심이가 나왔습니다. 김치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와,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국물도 되게 고소하고 식감이 되게 특이했어요. 그리고 김치도 엄청 맛있었습니다. 완전 시골길이죠. 와, 저 옛날 슈퍼마켓 느낌. 그런데 식당이었어요. 코프도 있고. <laughs> 일단은 저는 칠성 조선소로 걸어가는 중입니다. 가볼게요. 짠, 칠성 조선소에 왔습니다. 와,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아, 근데 제가 너무 일찍 왔어요. 지금 운영 시간이 열한 시부터인데 지금 열 시 반이거든요. 안녕. 다시 다른 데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이렇게 버스킹 공연장도 있고요. 그리고 청초호 용의 전설에 대해서도 이렇게 글이 써 있네요. 여기 용이 살았었나 봐요. 와, 짠. 와, 이 용의 전설 되게 슬픈데 좋은 얘기, 얘기네요. 이 청초호의 전설이 재밌는 거예요. 황룡과 청룡이 둘이 사랑을 했는데 이무기가 나타나서 그 <laughs> 찍기 싫다고.
이야, 진짜 좋죠? 영금정이라고 합니다. 와, 저는 지금 이렇게 여기를 걸어가는 중이에요. 와, 오늘 날씨가 엄청 더운데 뭐 어제 뉴스에도 강릉이 삼십오 도 나오고 삼십 도가 넘는 더위긴 한데 지금 여기 위에는 바람이 솔솔 불어서 되게 좋습니다. 일단 저 끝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. 오천 원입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와, 여기가 좋네. 이렇게 삼국시대 도자기도 있고, 와, 황용승천. 이게 그 승천한 용이었나봐요. 와, 늑대도 있고. 와, 세종대왕이 이렇게 계시고요. 어진같이. 그 다음에 와, 멋있다. 명성황후도 이렇게 계세요. 와, 이렇게 일일이 다 그리신 거야. 이야, 대단하다. 그래서 이렇게 큰 작품이 나온 거야. 이야, 진짜 멋있네요. 이런 그 설악산 계곡 같은데 이렇게 왜가리가 있는 느낌. 와, 이천십칠 년도까지 운영했던 곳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조선소 건물을 카페로 만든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우와, 멋있다. 와, 와, 엄청 크다 기계들. 날씨 진짜 좋죠? 와, 배 목수가 있대요. 어, 다쳤네. 그냥 겉에서만 보겠습니다. 와, 여기에서 이제 배를 만들어서 그래서 이제 바다로 나간 것 같아요. 그쵸? 저기도 되게 이쁘다.
소금 버터빵, 그리고 명란, 마카다미아, 블루베리, 단호박, 그리고 대파 치즈 스콘까지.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와, 이 층 view 대박. 와, 진짜 공간감 진짜 좋죠. 와, 일단 소금빵이랑 그다음에 짜이티 라떼를 시켰습니다. 마셔볼게요. view가 와. 호텔에 들어가서 살짝 쉬려고 합니다. 음. 짠! 제가 일주일 동안 살 속초 집입니다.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지금 청소를 했고요. 어, 이렇게 제 업무 공간을 따로 만들어 놨어요. 이렇게 맥북이랑 뭐 책이랑 리모컨 차키 같은 걸 이렇게 모아놨고요. 이쁘죠? 그리고 이렇게 테이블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충전기 같은 걸 이쪽으로 모아 올려놨고, 그리고 이렇게 그 작은 낮은 퀸 사이즈 침대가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입구가 있죠. 지금 아침에 세탁을 하고 그리고 분리수거를 하려고 지금 정리를 해놨습니다. 어, 이 숙소 같은 경우는요, 이렇게 밥솥 그리고 이거 포트가 있고요. 전자레인지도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위에는 찬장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되게 수납 공간이 많아요. 이렇게 냉장고도 있습니다. 어, 프로, 프로틴, 뭐 제 밥, 그다음에 뭐 달걀 흰자, 그다음 화장품, 그다음에 스타벅스 뭐 이런 물 같은 것들을 여기 넣어놨고요. 그다음에 아래는 어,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아래는 이렇게 냉동실도 있어요. 닭가슴살 있네요. <laughs> 그리고 다시 이렇게, 이거 신기하지 않나요, 여러분? 이거 이거 빨래 건조대가 이렇게 빌트인으로 돼서 이렇게 나오게 돼 있더라고요. 이렇게 접, 접고 넣게 되는 이런 구조입니다. 그리고 싱크대, 그리고 뭐 간단한 화장품이라든지 마스크, 그 다음에 어, 여기는 인덕션이 있고요. 어, 하이라이트예요. 그리고 이거는 세탁기. 뭐 되게 깔끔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그릇, 간단한 그릇들, 그 다음에 냄비들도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세제도 이렇게 다 준비가 돼 있어요.
이렇게 입구가 있고, 입구도 깔끔하죠. 제 신발이랑 그 다음에 발수건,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. 화장실은요, 이렇게 세면대, 그 다음 변기, 비데도 있어요. 그리고 수건, 그리고 저기 보이시죠? 네, 드라이기도 있고요. 이렇게 수건은 제가 이렇게 빨아서 갖다 놨습니다. 그리고 뭐, 어, 뭐 폼클렌저라든지 뭐 치약, 뭐 그 다음에 이런 그 핸드 워시는 제가 준비해 왔고요. 이거는 제가 다이소에서 사왔어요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샤워 부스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. 그래서 제가 갖고 온 바디 제품들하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샴푸를 안 갖고 와갖고 이거 올리브영에 샀는데 좋더라고요. 닥터그루트, 그 다음에 클렌징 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안녕. 아, 날씨 좋죠? 더위가 약간 없어지고 선선해지는 것 같아서 하도문이라는 또 카페에 추천받아 왔습니다. 좋죠? 이렇게 앉을 수도 있는 것 같고, 와, 이게 좀 잘 나간다고 하거든요. 바움쿠헨 치즈랑 그다음에 쇼콜라, 저는 바움쿠헨 크림을 주문했습니다. 어, 그 밖에도 에그 베이컨 있고요. 제가 늦게 와서 그런데 커스터드랑 녹차도 잘 나가나 봐요. 딸기도 있네요. 좋죠? 그래서 앉아서 일하면 너무 좋아요. 짠. 좋죠, 여러분. 이 가운데 이렇게 중정이 있고요. 그리고 주변으로 이렇게 둘러 앉아서 막 먹을 수도 있어요. 앉아서 이렇게 중정을 바라볼 수도 있고, 물론 안쪽에도 공간이 있는데 지금 저기 손님들 들어가시잖아요. 어, 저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어젠 엄청 더웠는데 아침에도 더웠거든요. 근데 지금은 좀 날이 선선해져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층은 숙소 같습니다. 아, 크림이 아이스크림 같고 바움쿠헨은 되게 폭신하고 맛있습니다. 진짜 맛있네. 짜자잔. 저는 크림 바움쿠헨이라고 합니다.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다.
맛있다. 음.